습니다. 얼마 만에 우리 셋이서만 외출하는 건지. First meal. First real meal. Late night snack time. 저는 Greek yogurt를 <laughs> 먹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받았어요. Mommy Made Encapsulation이라고 해서 태반을 아기를 낳고 나면 태반을 이 회사에서 픽업해 가거든요. 제 태반을. 그리고 이렇게 약을 만들어줘요. 근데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 말만 듣고 이걸 하지는 마시고 많은 리서치를 해보세요. 저는 리서치를 많이 해봤고 제 생각에는 도움이 된다고 또 이제 주변에서 들은 게 있어서 저는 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알약을 만들어줘서 이게 benefit이 굉장히 많대요. 정말 정말 많대요. 그리고 또 참고로 이거는 탯줄을 이렇게 꼬아서 스프레이를 해가지고 만들어줍니다. 귀엽죠? 네, 아무튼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 이거에 대해서 막 benefit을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Pros and cons. 네, 저는 했습니다.
나 먹으면 어떻게 될까?
오빠 DNA가 더 많이 들어있는 거 알아? 태반에?
아, 그래?
어.
몰랐어. Nothing that I wouldn't do. Go to the ends of the earth for you. To make you feel my love. To make you feel my love.
오늘은 이렇게 수육을 만들어줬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쌈. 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 맛있게 해주셨습니다. 오늘도. 진짜 전 이모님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50? Lot for a large?
I know, 어디?
Oh,
I agree. I don't know if it would go to a whole session, but we would weave it throughout. It would be in the keynote and the vision, right?
Mm-hmm.
What we would make sure that it's wrapped with.
쭈쭈쭈쭈쭈쭈. Stretchy, stretchy. Stretchy, stretchy. 거울 보는 걸 좋아해? 응? Last meal from 이모. 오빠도 잘 먹고 있었는데, 그치? 잘 얻어먹었는데.
Mm-hmm.
잘 먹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건강식으로 잘 차려주세요. 너무 서운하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골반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. 저 이모님께서 가지고 오신 기계인데 하루에 한두 번씩 꼭 해주고 있어요. 골반 마사지가 아니라 골반을 다시 이렇게 좁혀주는 그런 기계라고 알고 있거든요. 한국 조리원에선 많이 사용한대요. 전 이거를 잘 쓰고 있습니다. 저녁에 짰어요. 120ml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면 아기가 이만큼 먹는다는 거예요. 그쵸?
딴딴. 애기 옷들 이쁜 게 너무 많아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보여준 시밀레. 이거를 저는 여기에 붓고 또 다른 쪽도 넣겠습니다. 미국 것도 핸즈프리 유축기가 몇 개 있거든요. 우선 이거의 장점은 자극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미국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드를 가장 낮게 해도 좀 아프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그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너무 그렇게 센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모르겠어요. 처음에는 좀 세게 해야지 유축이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모유가 좀 잘 나오니까 그렇게 굳이 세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중간 또는 가장 높은 모드로 해도 엄청 아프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정말 편해요. 네. 그래서 좋고, 그리고 디자인도 훨씬 더 가볍고요. 제가 본 다른 유축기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. 사실 유축기가 이렇게 가벼우면, 특히 핸즈프리가 이렇게 가벼우면은 잘 유축이 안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, 그런 편견이 있는데 이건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. 한 개가 한 개예요. <laughs> 구매를 하면 한 개인데 제가 알기로는 많은 핸즈프리 유축기는 이제 두 개씩 왔거든요, 미국에서는.
미국에서는. 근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한 개더라고요. 그래도 좋은 점은 한번 충전을 하면은 양쪽 가능해요. 배터리가 꽤 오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 또 다시 충전하고 또 다른 쪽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. 양쪽을 동시에 하고 싶다면 두 개를 구입을 하셔야겠죠. 저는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너무 조용해서 Q&A 미팅을 하면서도 할 수 있고 가벼우니까 모유수유 또는 스포츠 브라 안에 넣어서 다 돌아다니고 집안일 다 할 수 있어요. 네.
이게 도대체 얼마 만에 우리 셋이서만 외출하는 건지. 저희는 지금 시댁 부모님을 뵈러 가고 있습니다. 아기도 데리고 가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게 무서워요. <laughs> 모유수유로 하거든요, 완전히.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모님과 같이 좀 유축을 해놓은 걸 유축해놔서 이모님께 맡겨놨고요. 네, 모유 수유를 하는데 아직은 그 자세 같은 게 확실하지 않아서 제가 배운 그 자세 그대로 그 의자, 모유 수유하는 의자에서 그 모든 물건이 다 필요해요. 그 수유 베개도 필요하고, 그래서 그런 걸 다 가지고 다니고 또 밖에서 하기가 좀 그래서 그게 좀 제가 적응이 될 때까지는 네, 아기를 마음껏 데리고 다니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기도 너무 어려. 너무 어려서 요즘 이렇게 바이러스도 많아서 좀 위험하고요. 일단 거의 3주 만에 저는 남편 차 앞에 앉았습니다. 계속 뒷좌석에만 앉았고 딱 두 번 나갔었거든요. 3주 동안. 아기 병원 갈 때만 두 번. 근데 이렇게 우리 셋이서 리오도 포함 나가는 거 너무 오랜만이고 리오한테 나가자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엄마랑 같이 나가니까. 그래서 네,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.
진짜. 에르메스 너 반갑다. Oh my God. Oh my God.
이거 어머님이 LA
Oh my God.
이렇게 꿈틀꿈틀 그려? 꿈틀꿈틀.
체크업하러 왔어요. 옷이 다 후줄근줄근줄 돼가지고 닥터 기다리는 중.
이게 누구지? 이게 누구예요?
몸무게가 많이 늘었대요.
이게 누구예요?
그래서 모유가 잘 나오고 있는 건가 봐요. 그쵸? 안녕. 다른 방에서 애기 우는 소리 들린다. 이렇게.